참 예수님, 자비의 사도들입니다. 오늘은 참된 교회의 요건, 참된 교회는 거룩한 교회다는 것을 주제로 이 단락을 읽을게요. 근데 일단 참된 교회가 거룩해야 되는 건 맞지만 교회 자체는 거룩할지라도 그 구성원들인 우리가 늘 거룩하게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교회의 모습으로 보여지는 그 구성원들이 언제나 하느님을 닮으려고 노력하지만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개신교에 비해서 좀 거룩할 수는 있어요. 그죠? 제가 봐도 좀 더 거룩한 것 같긴 해요. 밖에서 외부 세상에서 평가할 때도 우리나라 안에서는 개신교들에 대한 이미지와 가톨릭의 이미지가 많이 다르죠. 하지만 그 정도가 좀, 예를 들면 어, 개신교에서는, 개신교에서도 거룩하게 사는 사람이 있, 있죠. 당연히 열심히 사시고, 가톨릭 안에서도 막 살고 죄 짓는 사람이 당연히 있는 겁니다. 열두 사도 안에서 유다가 있, 있었듯이 말이죠. 근데 아마 그 퍼센티지 정도로 우리가 좀 더 많이 거룩하게 하다 할지라도 그거 가지고 우리가 니네보다 더 훨씬 거룩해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고 우리 스스로 좀 부끄러운 감정이 좀 들잖아요. 어쨌건 교회는 거룩, 거룩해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그러면 어떤 면에서 이 저자는 가톨릭 교회가 거룩한지를 주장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거룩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인 건 맞아요. 그죠? 이거는 누구나 부, 부정할 수 없을 거예요. 성경에도 나오죠, 여기. 나 야훼 너희 하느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레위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마태오복음. 여러분은 하느님의 사랑을, 믿, 사랑을 믿는, 받는 자녀답게 하느님을 닮으십시오. 에페소서 이렇게 나오죠. 이게 다 거룩하게 살라는 의미죠. 그러면서 이걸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보면 거룩한, 이 저자가 개신교에 비해서 거룩하다고 주장하는 것을 한 두세 군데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저서들, 유명한 거룩한 저서들 얘기하는 거죠. 확실히 영성 저서는 가톨릭 안에 있죠. 개신교 안에서는 영성이라는 단어가 사실 있지 않고, 영성이라는 단어를 쓴 것도 최근 한 십 년의 일인 걸로 제가 알거든요. 그전에는 믿음으로만 구원되는 거지 영성이라는 것이 사실 그렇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믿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수도 생활이나 이런 것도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쪽 교리에 따르면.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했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공로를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기만 하면 되고, 우리가 더 이상 뭐 공로를 쌓 그런 것이 어, 별로 필요 없다고 주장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장하는 쪽이 워낙 많으니까 그 대표적인 주장이 이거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는 없는 거지만, 여기 보면 그 유명한 저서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프란시스코의 영적 권고나 개신교도 존경하는, 어, 공유한다고 보는 것이죠. 개신교가 가톨릭에서 갈라지기 전까지의 역사를 공유한다고 봐도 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 개신교가 열두 사도를 부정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아우구스티누스를 부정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들이 믿은 믿음과 자기네가 믿는 믿음이 일치해야 되는 건데, 그들이 성체성사를 믿었고, 그들이 성호경을 그었고, 그들이 가톨릭 교회라고 그랬고, 그들이 베드로의 수위권을 계속 내려오게 했다면 자기가 믿는 거하고 너무 틀린 거잖아요. 그죠? 그 사람들을 믿고 존경하는데 그 사람들이 믿은 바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 믿음은 틀렸다고 생각한 거죠. 그렇게 해서야 원 어떻게 누가 자기네가 옳다고 주장하기는 너무 어불성설이죠. 여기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교부들의 신앙은 그렇지 않았다고 보는 거예요. 토마스 아 켐피스의 준주성범, 여러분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 되게 멋진 책이거든요. 저도 이거 많이 읽어봤고 그랬는데, 이것이 이제 개신교에서도 읽혀지는 걸 봤어요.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거기에는 성체성사에 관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읽을까 하고 궁금한 거죠. 근데 이분에 따르면 그걸 빼버렸다고 합니다. 프로테스탄트에서도 준주성범 역본이 있기는 하나 완역은 아니고 가톨릭 교리, 특히 성체성사편에 이르러선 모두 그를 삭제해버렸다. 아니 그러니까 토마스 아 켐피스를 존경하면 그 사람이 뭘 믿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빼고 읽으면 <laughs> 그, 그, 그 사람을 존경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면 그거를 어, 오역해서 읽는다든지, 예를 들면 단어 몇 개 바꾸면 되거든요. 성체성사를 잘 알아듣기 어렵게 성, 성, 뭐 다른 단어가 있더라고요. 거기 제가 머리가 나빠서 자꾸 잊어버리는데 헷갈리게 성체성사가 아니라 무슨 성찬례도 아니고 뭐 하여간 이상한 단어로 바꾸면 그 의미가 완전히 퇴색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거는 정말 그 사람의 번역을 제대로 한 게 아니죠. 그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음, 여러 가지 이제 그들이 읽는, 혹시 읽을지 모르겠지만 대데레사 성녀의 영적 책이라든지 거기 보면 다 성체성사 다 나오고, 음, 그런 것을 거부한다든지 그럴, 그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톨릭 교회에서는 신자들의 성화를 역설하기뿐만 아니라 성화를 위한 방법도 제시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화를 위한 방법이 뭐죠? 기도와 성사입니다. 그죠? 성사. 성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총을 정말 가장 크게 받는 것이 성사이죠. 세례성사, 견진성사, 성체성사, 고해성사, 신품성사, 혼인성사, 병자성사, 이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되는 어떤 통로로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기도뿐만이 아니고요. 또 하나는 가톨릭 교회에서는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만약에 이, 삼백 년경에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가톨릭 교회 순교자들이죠. 만약에 그 이, 삼 세기에 죽은 사람들이 개신교에서도 우리 순교자들이라고 주장하려면 그 사람들이 믿은 신앙의 내용과 자기들이 믿은, 믿은 신앙의 내용과 비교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믿은 신앙의 내용 안에 성체성사, 고해성사, 교황의 수위권에 관한 것이 명백하게 있다면 그걸 어떻게 자기네 <laughs> 저기 우리하고 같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 그 교부들의 신앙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떤 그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에 대해서 지금 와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거룩함에 대해서 논할 때 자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전기, 뭐 베네딕토, 성 프란치스코, 성녀 데레사 이런 사람들의 존재 자체가 타교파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어렵다는 것이죠. 프로테스탄트, 개신교 안에서는 그냥 없다고 보면 됩니다. 아마 거기는. 뭐 우리 입장일 수는 있겠지만. 또 하나는 공산당 폭정 때 몇십 년 때 수없이 많은 신부 수녀가 정말 죽었습니다. 스페인, 멕시코, 오늘날의 소련, 구소련, 그 안에서 정말 많은 신부 수녀가 순교하고 그랬잖아요. 물론 개신교도 아마 하긴 했겠지만 어, 오늘날에도 공산국가에서는 가톨릭 교회에서 공공연하게 박해를 받고 있다. 가톨릭 신앙을 믿으면 뭐 저기가 안 돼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공산주의잖아요. 근데 신앙은 있는데 일단 믿었으면은 뭐 인정은 하는데 대신 공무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불이익이 있습니다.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이죠. 근데 각, 가끔 보면 뉴스에 이슬람에서 공격해가지고 기독교 회, 공격했다 보는데, 기독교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개신교를 기독교로 지칭할 때도 있고, 또는 기독교가 원래 그리스도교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포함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지칭할 때도 있어요. 너무 헷갈리는 거죠. 보면은 성당이에요. 가톨릭 성당이에요. 근데 기독교라고 그러면 마치 기독교가 박해받는, 개신교가 박해받는 것처럼 사람이 오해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성당이 공격받았어요. 그리고 보면 그 외국 이슬람은 개신교와 가톨릭을 구분을 못해요. 그냥 예수를 믿는 어떤 종교로 알기 때문에 개신교가 우리는 점잖게 이렇게 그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선교 활동을 해나가는데, 개신교의 공격적인 비매너의 어떤 종교 활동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냥 가톨릭이 저놈들이 그랬지 그러고 우리를 공격하는 경우가 꽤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사고는 누가 치고 피해는 우리가 받는 경우죠. 우리 때문에 개신교가 사고 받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아마. 근데 개신교나 명칭을 정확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때로는 성당이면 그러면은 기독교로 할 거면 그럴 때는 성당이 공격받았다고 그래야지, 공격받을 때는 기독교라고 그래요, 또. <laughs> 그럼 그게 누가 맞는 거냐. 근데 사실 정확한 명칭은 기독, 그리스도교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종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교가 맞는 것이에요. 당신 종교가 뭐예요? 어, 저 개신교 다녀요. 개자가 들어가서 싫어할지 모르겠는데 개가 욕할 때 그런 개가 아닌 거죠. 개혁신교의 준말이잖아요. 그게 왜 기분 나쁜지 모르겠어요. 가톨릭이 타락해갖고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개혁한다는 뜻인데 우리 개혁하는 종교야. 그게 왜 기분 나쁘죠? 어떤 분은 우리 개신교 아니라 기독교예요. 막 저한테 그렇게 주장하시더라고요. 아니, 그건 뭐가 냐면 어디 사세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저는 대한민국에 살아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데 뭐 경기도인지 전라도인지 경, 경상도인지 어디 사는지 뭐 수원인지 서울인지 그런 걸 묻는 거지. 어디 사시는데요? 아, 대한민국이라니까요. 이렇게 말하면 그게 정확한 저기 설명이 안 되잖아요. 물론 대한민국이 맞긴 하죠. 틀린 건 아니지만. 네. 어떤 그런 면이 있습니다. 어떤 증거자들을 봐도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죠. 조선시대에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잖아요. 얼마나 그 순교자들을 보면 만 명? 그 양반이라는 그 엄청난 지위를 버리고 거지꼴이 돼서 그럴 정도로 하느님을 선택하고 그럴 정도로 많은 순교자들이 있지만 우리나라 개신교는 그런 식의 순교자는 없다고 보는 거죠. 일단 조선시대에 뭐 들어오지도 않았을 테지만 미국의 자본과 함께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개신교와 자본의 논리와 굉장히 혼합된 게 많아요. 그래서 자본과 같이 들어갑니다. 어, 선교도 그런 식으로 하고, 어, 그 안의 논리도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가 좀 있어요. 그걸 어떻게 거룩하다고 하기에는 좀, 예. 물론 저기 뭐야 공산정권 하에서 이제 신앙 때문에 죽임을 당한 목사님들이나 신앙인들이 있을 거예요. 예. 있겠죠. 어, 죽으려면 그 신앙을 때문에 죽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가 신앙을 버리면 살려줄게 이랬을 때 신앙을 선택함으로써 죽어야 그게 이제 순교자가 될 수 있는 건데요. 그런 식의 이제 순교자가 아마 육이오 때 뭐 목사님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뭐 있었겠죠. 전 잘 모르겠지만, 하지만 우리나라의 어떤 가톨릭 순교자들에 비할 바는 아니다. 그 정도 순교 어떤 규모로 봐나 숫자로 보나. 그리고 또 그런 면이 있어요. 심, 이제 우리 수도자들, 뭐 신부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수도자들은 재산이 없죠. 뭐 신부들은 그냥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재산은 있지만 검소하게 살으라는 어떤 서약을 하지만 수도자들은 아예 가난이 서약이에요. 죽으면 없어요, 돈이. 성서와 옷까지 그나마 수도복 그게 다라는 거죠. 그렇게 살기 때문에 세상에서 인정하고 거룩하다고 인정하는 거지. 개신교에서 그렇게 가난을 모토로 살진 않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아니, 개신교에서도 개척교회는 어렵게 산다. 그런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아느냐. 아니, 그거는 어렵게 살기 위해서 어렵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가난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공을 못한 거잖아요. 마치 우린 중소기업이라 지금 살기 어려워하지만 대기업이 되면 얼마든지 성공하고 교회 목사는 얼마든지 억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가능성이. 그거는 성공을 못했을 뿐인 거지 그거 가지고 주장할 수는 없는 거죠. 그거는 나는 부자가 되고 싶었지만 부자가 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나도 가난해. 이 가난과 너는 나는 가난 돈을 멀리하고 부를 추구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하느님을 위해서 세상의 재물을 멀리할 거야. 이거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죠. 네. 어떤 그 다음에 수도자들의 독신생활. 독신생활이라는 것이 뭐 단지 성관계를 안 해서 우리는 극기를 하기 때문에 니네가 틀리다. 이건 아니에요. 독신생활의 이유는 하느님이, 그러니까 갈림없는 마음으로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도 그 말씀을 분명히 하셨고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 안에서 가톨릭이 제도적으로, 물론 독신생활을 한다고 거룩한 건 아니에요. 독신생활을 하면서 더 못되게 살 수 있어요, 충분히. 그 다음에 결혼해서도 훨씬 거룩하게 살 수 있고. 하지만 제도 자체가 성직자, 수도자로서는 독신생활을 요구하는 이 제도 자체는 가톨릭 교회가 더 거룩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자, 이 여태까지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다 말씀드리진 않았구나. 또 교황 선거할 때 여기 봐요. 칠십여 명의 추기경 중 언제나 학식과 덕망이 가장 높은 인물이 당선되어 왔고, 우리 보면 콘클라베 거기 가면 이제 교황님 당선될 때까지 서로 무-, 계속 투표를 해서 정말 평화롭게 누가 그거를 차지하려고 선거운동을 해갖고 가면 돈을 나눠준다든지 뭐 당회장이 돼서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주교가 되기 위해서 선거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거 없잖아요. 얼마나 멋있고 평화로워요? 개신교에 비해서. 개신교는 하다못해 제가 뉴스에서 봐도 교회 주인이 바뀔 때도 난리가 나더만, 아빠가 아들한테 물려주고 그게 재산 물려주는 것 같거든요, 마치. 물론 그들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엄청난 재산이 사실 있고, 네. 그렇지 않다면 자기 아들에게 그렇게 주-, 물려주려고 그렇게 애를 쓸까요? 그렇지 않다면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사실은 거룩함에 대해서는 우리가 낫다, 가톨릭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냥 그건 사실이니까 뭐 우리가 음, 교만하게 주장한다기보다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분명히 우리도 죄를 짓고 있고 가톨릭 교회가 굉장히 죄를 많이 지었을 때 또 개신교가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에 반대해서 우리의 잘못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거룩하다고 어떻게 스스로 주장하겠어요? 그러기는 쉽지 않은 것이죠. 또 여기 보면 이분 주장 그거예요. 루터 그 개혁자들의 어떤 개혁한 사람들의 그 사-, 이후의 삶이 어땠느냐. 루터는 이제 신부였다고요. 그 결혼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어요. 맹세를 하면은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숙명하겠다고 그러고. 근데 일단 자기가 나가서 이거 아니라고. 물론 워낙 똑똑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루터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죠. 천재적이었죠. 그러면 정말 교회를 생각했다면 교회 안에서 개혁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은 나간 거예요. 나가자마자 결혼을 했습니다. 수녀하고. <laughs> 아마 나가서 연애하진 않았겠죠? 그죠? 아마 그 전부터 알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나가자마자 했겠죠. 근데 그 개혁한다는 사람들의 그 삶이 아, 존경스럽지가 않은 거죠. 루터나 어떤 무, 그, 그 사람의 취지는 되게 멋있게 포장될 수 있어요. 타락한 교회를 내가 어? 개혁하려면 그러면 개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나는 새로운 종교를 창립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그거, 그게 멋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개혁이 아니죠, 그건. 네. 개혁이 아니라 그냥 떨어져 나간 거죠. 그러면 그 종교가 정말 참되면 잘 되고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그렇진 않은 거죠. 그럼 우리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이 뭐 루터가 얼마나 가톨릭 교회가 정말 힘들었으면 그렇겠어요? 그 한, 어떤 면에서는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교회 안에서 했어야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이 시대의 많은 성인들, 성 이냐시오, 성 알퐁소, 이분들은 같은 시대, 비슷한 시대, 어, 같은 시대, 다 같은 시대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교회의 개혁을 위해서 그 안에서 활동하신 거죠. 그냥 떨어져 나가서 새로운 교회를 창립한 것이 그렇게 훌륭하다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삶이 어떤지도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의 창립한 교회가 어떤지도 봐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기서 끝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스스로 거룩하다고 뭐 말하기는 부끄럽죠. 어떻게 하지만 이제 개신교하고 비교했을 때 교회는, 참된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본다면 가톨릭이 더 맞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시는 거죠. 이분께서. 다음에는 하나이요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 즉 보편된 것에 대해서 얘기할게요.